8. 창조와 소통. 지금쯤이면 어느 특정한 에고 환상 내용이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것을 구체적인 맥락에서 교정하는 것이 대체적으로 더 도움이 됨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에고 환상은 자주 바뀌고 또 마음은 본래 추상적이지만 에고 환상은 매우 구체적이다. 마음은 갈라지자마자 자발적으로 구체적이 된다. 그러나 오직 마음의 일부만 갈라지며 따라서 오직 마음의 일부만 구체적이다. 마음의 구체적인 부분은 에고의 존재를 믿는 바로 그 부분이다. 왜냐하면 에고는 구체적인 것에 의존하기 때문이다. 마음의 구체적인 부분은 그대가 존재한다는 것은 그대가 분리되었음을 의미한다고 믿는 바로 그 부분이다. 에고가 지각하는 모든 것은 각각 하나의 분리된 전체로서 거기에는 존재를 함축하는 관계들이 없다. 이와 같이 에고는 소통이 분리를 철폐하는 것이 아니라 분리를 확립하는 데 사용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소통에 반대한다. 에고의 지시를 받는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에고의 소통 체계는 그 자신의 사고 체계에 근거한다. 에고는 자신을 보호해야 할 필요에 따라 소통을 통제하며 위협을 느끼면 소통을 단절시킬 것이다. 이것은 에고가 늘 이렇게 하지만 개별적인 에고들은 각자가 판단하기에 매우 구체적인 여러 종류의 위협을 지각한다.
예를 들어 에고는 자신이 지각하는 모든 종류의 요구를 강제적인 소통이라고 분류하거나 판단하여 단절하려 하지만, 그러나 그에 따른 반응은 특정한 사람이나 사람들과의 소통 단절이다.
그렇다면 에고 사고의 특수성은 정말이지 전혀 추상적이지 않은 겉으로만 그럴듯한 종류의 일반화를 낳을 뿐이다. 에고는 서로 관련되어 있다고 자신이 지각하는 모든 자극에 어떤 특정한 방법으로 반응할 것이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영혼은 자신이 참된 것이라고 알고 있는 모든 것에 똑같은 방법으로 반응하며 그렇지 않은 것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 또한 영혼은 무엇이 참된 것인지 확립하려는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는다. 영혼은 참된 것이란 하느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임을 안다. 영혼은 하느님이 창조하신 것의 모든 측면들과 완전하고 직접적인 소통 상태에 있다. 왜냐하면 영혼은 자신의 창조주와 완전하고 직접적인 소통 상태에 있기 때문이다. 이 소통은 실로 하느님의 뜻이다. 창조와 소통은 동의어이다. 하느님은 당신의 마음을 각각의 마음에게 전달하심을 통해 각각의 마음을 하느님의 마음과 뜻을 수신하는 영원한 채널로 확립하심으로써 모든 마음들을 창조하셨다. 오직 같은 수준의 존재들만 진정으로 소통할 수 있기에 하느님이 창조하신 자들은 자연스럽게 하느님과 소통하며 또한 하느님처럼 소통한다. 이런 소통은 그 특성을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또한 어떤 판단이나 어떤 예외 혹은 어떤 변경에 영향받지 않는다는 점에서 완전히 추상적이다. 하느님은 이런 소통에 의해 또 이런 소통을 위해 너를 창조하셨다. 마음은 그 자신의 기능을 왜곡시킬 수는 있으나 주어지지 않은 기능을 자신에게 부여할 수는 없다. 이것이 바로 마음이 존재를 위해 소통 능력을 사용하기를 거절할 수는 있지만 소통 능력을 완전히 이룰 수 없는 이유이다.
존재와 마찬가지로 실존 또한 소통에 의존한다. 그러나 실존은 어떻게, 무엇을, 누구와 소통할 만한가를 판단한다는 의미에서 구체적이다. 존재에는 이런 구분이 전혀 없다. 존재는 마음이 영혼을 포함하여 실재하는 모든 것과 소통하는 상태이다. 너는 이 상태가 축소되도록 허용하는 정도만큼 너 자신의 실재에 대한 느낌을 제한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총체적인 느낌으로 만들려면 너는 모든 실재를 그 실재와 너의 참된 관계라는 영광스러운 맥락에서 인식해야만 한다. 이것이 실로 너의 실재이다. 너의 실재를 모독하지도 말고 너의 실재로부터 뒷걸음치지도 마라. 그것이 너의 참된 집이며 너의 참된 사원이며 또한 너의 참나이다. 모든 존재를 포함하시는 하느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별적으로 모든 것을 갖고 있지만 자신의 기쁨을 늘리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나누고자 원하는 존재들을 창조하셨다. 실재인 것은 오직 공유를 통해서만 늘어날 수 있다. 바로 이것이 하느님이 몸소 너를 창조하신 까닭이다. 신성한 추상은 적용을 통해 기쁨을 취하며 또한 그것이 바로 창조의 의미이다. 어떻게, 무엇을, 그리고 누구에게는 전혀 무관하다. 왜냐하면 참된 창조는 오직 자신처럼만 창조할 수 있기에 모든 것을 주기 때문이다. 실존과는 달리 존재 안에는 소유하기와 존재하기 사이에 아무런 차이가 없음을 기억하라. 존재 상태에 있는 마음은 언제나 모든 것을 준다.
성서는 거듭해서 너는 하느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한다. 이것은 그대가 하느님께 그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를 말씀드려야 한다는 뜻이 아니다. 하느님께는 그런 감사를 받아들일 에고도 없고 그런 재물을 판단할 지각도 없다. 그러나 그대가 창조 안에서 그대의 부분을 받아들이지 않는 한 하느님의 기쁨은 완전하지 않다. 왜냐하면 너의 기쁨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것을 하느님은 정녕 아신다. 하느님은 당신의 참된 존재 안에서 그리고 그 존재가 그분의 아들의 경험을 경험함을 통해서 너의 부분을 아신다. 끊임없이 퍼져나가는 하느님의 사랑이지만 그분의 채널들이 닫혀 있으면 가로막히며 또한 하느님이 창조하신 마음들이 그분과 완전히 소통하지 않을 때 하느님은 정녕 외로우시다. 하느님은 정녕 너를 위해 너의 왕국을 보존해 오셨지만 그대가 온 마음으로 그것을 알기 전에는 당신의 기쁨을 그대와 공유하실 수 없다. 심지어 계시조차 충분하지 않다. 왜냐하면 계시는 하느님으로부터의 전달이기 때문이다. 이 전달은 공유되지 않는 한 충분하지 않다. 하느님은 계시가 그분께 되돌아오게 하실 필요가 없으며 이것은 분명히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하느님은 계시가 다른 이들에게 전달되기를 정말로 원하신다. 그러나 이것은 계시 자체를 전달함을 통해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 왜냐하면 계시의 내용은 표현될 수 없으며 또한 계시는 계시를 받는 마음에게 극도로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계시는 여전히 하느님께 되돌려질 수 있는데 계시를 받은 마음이 다른 마음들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 계시를 하느님께 되돌려 드린다. 이런 태도는 계시에서 비롯되는 앎이 가져온다.
어떤 마음이든 전적으로 돕는 법을 배울 때 하느님이 찬양 받으신다. 이것은 전적으로 해가 없는 상태에 있지 않는 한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전적으로 도움됨과 전적으로 해 없음은 공존하는 믿음들이기 때문이다. 진정으로 돕는 자는 해침을 당할 수 없다. 그들은 자신의 에고를 보호하지 않기에 아무것도 그들을 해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들의 도움됨은 정녕 하느님에 대한 그들의 찬미이며 또한 하느님은 당신에 대한 그들의 찬미를 되돌려 주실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느님을 닮았으며 또한 하느님과 함께 크게 기뻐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그들에게 나아가시며 또한 그들을 통해 나아가시기에 천국에 온통 큰 기쁨이 넘친다. 바뀐 마음마다 기꺼이 이 기쁨을 나누고자 하므로 이 기쁨은 더욱 커진다. 진정으로 돕는 자는 하느님의 기적 일꾼들이며 나는 우리 모두가 천국의 기쁨을 함께 할 때까지 그들을 인도할 것이다. 나는 그대가 진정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로든 너를 인도할 것이며 또한 너를 통해 나의 안내를 따를 수 있는 자라면 그 누구에게든 너를 인도할 것이다.